마르판 증후군을 앓고 계신 분들께 안전하고 효과적인 운동 방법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마르판 증후군은 결합조직에 영향을 주는 유전 질환으로 심장, 혈관, 뼈, 눈 등 여러 기관에 영향을 미칩니다. 적절한 운동은 신체 기능을 유지하고 삶의 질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먼저 운동을 시작하기 전에 반드시 주치의와 상담하여 개인의 상태에 맞는 운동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르판 증후군 환자에게 권장되는 운동은 저강도, 저충격의 유산소 운동입니다. 예를 들어 평지에서의 걷기, 고정식 자전거 타기, 수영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운동은 심폐기능을 향상시키고 근육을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운동 시에는 다음과 같은 사항을 유의해야 합니다. 첫째, 과도한 힘을 주는 운동이나 격렬한 활동은 피해야 합니다. 무거운 중량을 드는 웨이트 트레이닝, 격투기, 고강도 인터벌 트레이닝 등은 대동맥에 부담을 줄 수 있으므로 삼가야 합니다. 둘째, 운동 중에는 자신의 몸 상태를 주의 깊게 관찰해야 합니다. 어지러움, 가슴 통증, 호흡곤란 등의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운동을 중단하고 휴식을 취해야 합니다. 또한 운동 전후에는 충분한 스트레칭과 쿨 다운을 통해 근육과 심장을 안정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운동 중에는 수분을 충분히 섭취하여 탈수를 방지하고 체온 조절에도 신경 써야 합니다. 마르판 증후군 환자에게 적절한 운동은 신체 기능을 유지하고 합병증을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개인의 상태에 따라 운동의 종류와 강도를 조절해야 하므로 항상 전문가와 상의하여 안전하게 운동을 진행하시기 바랍니다.